아, 외로워! 채주부 들어온 지 어느덧 2년.
결혼한 제재부부, 결혼할 승떡 커플, 2년째 롱런 중인 재승이 언니, 그리고 꽁냥꽁냥 썸 타고 있는 승우 지수까지.
다들 짝을 만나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데 저 혼자 짝을 못 찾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연애를 못한 이유를 찾기 위해
채주부 들어오고 썸 탔던, 소개팅했던 예보링의 그들을 찾아가서
제 문제점이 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.
너가 나한테 제일 많이 했던 말이 뭔지 알아? 왜 이렇게 말이 없냐? 재미없냐? 난 일주일에 다 똑같아.
하루하루가 다 다르잖아. 근데 왜 지수 골랐어?
왜 올랐냐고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새로운 콘텐츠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 이름하여 내가 사랑했던 남자들.
이제 저와 썸 탔던, 소개팅했던 남성분들을 좀 찾아가가지고 짝을 찾지 못한 이유에 대해서 조금
제가 두드려 맞고 자아 성찰을 하는 그런 콘텐츠입니다.
그럴 겸 근황 토크도 좀 하고 그럴 것 같은데,
그래서 오늘은 1화로 요즘 아주 화두에 오르고 있는 같이 승우 오빠를 만나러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신촌으로 좀 가고 있어요. 승우 오빠랑은 작년 9월에 컨텐츠로 만나가지고 소개팅을 하고 사적으로도 좀 알아갔던 그런 오빠예요. 그러고 이제 1년이 지나고 이 오빠랑 제 친구랑 진짜 소개팅 컨텐츠에서 만나서 둘이 이제 최종이 됐고,
이런 상황 때문에 조금 이제 요즘 말이 많았던
뭔가 제가 따로 승우 오빠랑 그렇게 끝난 이후로 막 얘기를 제대로 해본다든지 그러진 않았어가지고 오늘 조금 1년 만에 서로 못했던 얘기들?
그런 걸 좀 하는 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일단 그럼 나 거기 그 너랑 카페 갔던 데 기억나?
카페?
어, 카페에서 그 촬영했던 거. 거기 카페 있었어.
알겠어.
음.
옛날에 같이 놀았던 영상 있거든요? 제가 그걸 내려버렸단 말이에요. 그걸 왜 내렸냐면 그때 컨텐츠 같이 찍으면서 너무 약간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,
어쨌든 둘만 아는 얘기들도 있고 여러분 딱 비춰지는 그 정도로만 볼 수 있잖아요.
근데 뭔가 그거 가지고
제 자존감 깎는 말들이나 그런 거 너무 많았어가지고
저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였단 말이에요, 그 당시에. 도착.
아주 먼 길 걸려서
신촌에 왔어요. 아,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온다. 안녕? 뭐 하고 있었니? 아, 내 거 시키고 올게. 아, 보림찬이랑 얘기 좀 하고 있어.
아, 그래?
안녕하세요. 이렇게 찾아뵙는 건 꽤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. 빨리 왔으면 좋겠다.
오랜만이네. 나 이거 여기서 찍은 영상 내려버렸던 건 알고 있어?
나 그때 애들이 알려줘서 알았어. 애들이 막, 형, 그 찍었던 거 내려갔던데요? 해가지고 이제 그때 알았지. 일부러 물어보진 않았지. 이렇게. 그 당시에 이제 너가 댓글로 힘들어서 왜 내렸는데?
응?
왜 내렸는데?
스트레스 받기 싫어가지고 이제 안 볼 줄 알았지 나는.
근데 내가 계속 생각을 해봤거든. 무슨 얘기를 해야 될까?
<laughs>
뭔가 어떤 말을 하든,
왜? 그치 지금 상황이.
그래서 나는 작년에도 그렇고 요번에도 그렇고 난 다 너네가 뭔가 콘텐츠화 시켜서 이어나갈 거라고 예상은 했거든. 근데 이제 거기서 너와의 그 개인적인 일들은 난 그거를 자세히 모르고 있었지. 그래서 영상을 보면 볼수록 아무리 둘이 풀었다고 한들 솔직히 나는 나와의 관계보다 너네 둘의 관계가 더 중요하다 생각을 해. 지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 정도로 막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갈 정도는 아니란 말이야. 일이 우선인 건 맞아, 둘 다 얘기를 했을 때.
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뭐 이번이나 옛날이나 오빠랑 나 약간 대화를 좀 안 했다 생각해. 서로 갖고 있는 생각에 비해서.
그러니까 이거는 이 영상을 떠나서 이제 내가 솔직하게 만나서 얘기해주고 싶었던 거는 이제 너랑 연락했던 건 맞잖아.
응.
사적으로 만난 것도 맞았고. 근데 나는 내가 초반에 적극적으로 다가갔던 이유는 알아가고 싶으니까, 진짜 다시 알아가고 싶으니까 다가갔던 건 맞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영상에서도 내가 티가 났고 너한테서도 내가 애매하게, 그래서 내가 썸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던 거는
근데 나는 오빠가 나한테 따로 연락이 왔잖아. 그냥 뭐 리액션 이런 거 찍은 것도 말 안 해준 거나 그런 거 불편하다고. 그러니까 약간 서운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. 그리고 이제 뭐 썸이 아니다 이제 그 개념부터 다시 생각해라 이랬잖아. 근데 나는 이제 그게 내 입장에서는 지수는 계속 뭐 오빠랑 잘 되고 있다고 하지 이제 오빠는 처음 1년 만에 온 연락이 그렇게 따지는 것처럼 하니까 내 입장에서는 그냥 이제 둘이 잘 되려고 나랑의 관계를 회피하나?
그치.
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지.
근데 이거는 나도 뒤늦게 느낀 게 너무 각자 그 감정대로 얘기를 해서 소통이 안 된 게 너무 많았고, 그래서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했던 얘기가 뭐 전화든 따로 만나서든 얘기를 하고 싶은 것도 이제 맞았지. 이거 어제 DM 온 거거든?
<laughs> 뭐길래 또.
아니, 이런 게 많이 왔어?
이것도 오고
<laughs> 좀 세게 말하긴 했네.
물론 뭐 매장에 피해가 오고 뭐 그런 것도 없어서 상관은 없지만 각자 너무 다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만약에 내가 선택을 안 했거나 다른 사람을 골랐다면 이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도 문득 들기도 하고. 오늘의 주제가 뭐였지?
오늘? 근데 이거 무슨 콘텐츠인지 알고 있어?
왜 썸북이 났는지 그런 얘기 아니야?
그래서 어제 나 마음의 준비 좀 할게, 잠깐만.
일단 아, <laughs> 일단 나는 너가 나한테 제일 많이 했던 말이 뭔지 알아?
재밌는 얘기 해달라는 거?
그것도 그렇고 왜 이렇게 말이 없냐, 재미없냐 이거였거든? 그거에 대한 억울함이 제일 많이 나.
그럼?
왜냐면은 나도 내 개인적인 얘기를 이렇게 막 해주고 싶은데 일단 너가 얘기를 시작해. 너 얘기 끝나고 내가 아 이제 무슨 말을 해야 되지? 하는 순간 재밌는 얘기 좀 해봐.
아, 근데 내가 그거 생각을 해봤다, 그래서? 근데 나는 뭔가 직업이 계속 말을 하는 직업이잖아. 그래서 나는 그 오디오 비는 걸 못 참는 거야, 내가.
그래서 조금만 1초만 생기면 바로 이제 재밌는 얘기 해봐가 내가 나오는 건데
그냥 상황이 어색했던 거야, 나는.
아, 그러니까 그거는 무슨 말인지 나도 이제 알긴 알지. 알긴 아는데 뭔가 그런 게 너무 안 맞았다 보니까 서로 안 맞는다라는 거를 더 많이 느꼈던 것 같고.
근데 나는 그게 이제 오빠는 관심사가 다 시선이었잖아, 사실.
시선에 있는 시간도 많고 일주일에 한 6일을 거기 있으니까 6일 뭐야 7일 있는 날도 있었고
어쨌든 맨날 거기에만 신경을 쏠려 있으니까 다른 얘기가 안 나오는 거지. 그래서 항상 연락할 때도 뭐
오늘 매장이 어떻네 저떻네 하면서 이제 맨날 그런 얘기 하니까.
솔직히 나도 이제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 그래서 이제
아니, 진짜 나도 내가 알아. 내가 너무 재미없게 살았고.
<laughs> 아니 그렇게 재미없어.
왜냐면은 맨날 밤낮 바뀐 상태로 일만 하고. 그러면 난 일주일이 다 똑같아.
근데 너무 다른 게 나는 하루하루가 다 다르잖아.
그래서 약간 이제 일상 얘기를 해도 그 결이 너무 다른 거지.
어.
근데 뭐 이거는 사람마다 성향이 다른 거니까. 일단 이제 첫 번째는 그거고,
아, 첫 번째야, 이게?
두 번째는 이제 너무 떠봐.
어.
너무 떠보고 너무 떠넘겨.
내가?
그러니까 나도 궁금한 걸 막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. 질문하면은 먼저 계속 오빠는? 오빠는 와서. 그러니까 너가 먼저 뭘 대답을 해주는 건 없었어.
아, 그래?
근데 나는 진짜 모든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좋은 게 이게 상황을 떠나서 개인적인 악감정이 따로 없다라는 거를 꼭 얘기해주고 싶었어.
아, 나한테?
어.
아, 그치. 서로 없지.
응. 그러니까 그거를 <laughs> 영상에 꼭 보여주고 싶었어.
아, 개인적으로 약감정이 어디 있어? 난 있었는데 사라졌긴 해.
아, 있었다고?
그 뒤로 연애 좀 했니?
연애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지.
어?
연애 없었지.
나랑 소개팅한 이후로 한 번도 안 했다고?
어.
그래?
썸 타다가 이제 상대방이 나를 이제 끝내는 그런 게 좀 많지. 처음엔 다 괜찮다 해. 근데 막상 시간이 조금 지나면 힘들어하지. 근데 내가 거기서 뭐 어떻게 해주겠어. 그렇다고 내가 이 일을 그만둘 수는 없잖아. 그래서 뭐 연애에 있어서 크게 생각 안 해. 너의 근황은 대충 알고 있고.
어떻게 알아?
<laughs> 어?
어떻게 아는데? 응?
너의 근황은 뭐. 아, 근데 뭐 보기 좋았어. 보기 좋았어. 딱 그 너 캐릭터 같아서.
뭐가 보기 좋아? 뭐가? 남미새가?
아니, 아니, 남미새라고 하면 안 되지.
뭐가 내 캐릭터야?
약간 여자 짱구 같아.
여자 짱구 같다고?
<laughs> 말썽쟁이. 여자 짱구.
근데 왜 지수 골랐어?
뭐 올랐냐고? 근데 뭐 지수랑은 나랑 뭐 둘이 마지막에 뭐 얘기했던 거나 그런 게 다 잘려서 나왔더라고. 그건 난 좀 성격을 많이 봤던 것 같아. 이렇게 문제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없이 했으니까 둘 다 촬영을.
그래 좀 정리가 됐어?
정리? 아니, 난 근데 뭐 마음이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지 사실.
응.
그냥 오히려 이렇게라도 얘기를 나눠서 좀 그냥 좋을 뿐이지. 마음이 안 좋고 하는 거는 따로 없지. 아, 그리고 얘기해주고 싶었던 게 내가 스토리 그거 올렸었잖아.
아,
내가 너한테 막 스트레스를 받아서가 아니라 멈춰달라는 의미였고,
응. 아, 딱 내 이름 옆에 그렇게 써놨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제 따로 연락한 게 없었으니까.
그거를 너한테 말하지 않았던 것도 문제가 뭐 있긴 했지.
그냥 대화가 부족했던 거지. 뭐. 알았으면 된 거지 뭐.
이제는 너무 과몰입 안 해줬으면 좋겠어.
음.
그래야 너네도 앞으로 너네 일하는 거에 진짜 좀 불편함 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건데 뭔가 그것까지 영향이 갈까 봐. 나 뭐 하던 거 계속 하면 되니까.
왜 이렇게 아저씨 같냐? 아, 나 그것 때문에 개욕 먹었잖아. 오빠랑 논 영상에서 제가 자꾸 아저씨라 그래가지고.
내가 볼 땐 너 그거 습관이야.
아니, 근데 내가 그렇게 욕먹고 나서 이제 그렇게 안 해, 또. 재밌는 얘기 해달란 말도 안 해, 나 이제.
나 때문에 바뀐 거네.
응?
나로 인해서 바뀐 거네.
그럼 차라리 또 욕먹으면서 바뀌는 거지 뭐.
아니야.
뭐가 아니지?
사람을 만나보면서 변화가 생기는 거지. 뭔가 이걸로 통해서 너와 나의 개인적인 악감정이나 그런 거 없이 잘 지낸다라는 걸 좀 보여줄 수 있어서 난 충분히 만족하기도 하고.
응. 그래? 그럼 다행이고. 출근하시나요, 이제?
좀 해야죠. 이게 비가 이렇게 많이 오는데 또 출근해야죠.
앞으로는 개병신이라는 소리 안 들으셨으면 좋겠네요.
방금은 그냥 너가 하고 싶어서 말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
어?
아니야. 안녕, 잘 가. 바이.
오늘 이제 오빠랑 얘기하면서
좀 새로운 사실도 많이 알게 됐는데
어쨌든 뭔가 있었던 일들이나 전후 사정은 당사자들만 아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떤 상황에서든 몰입하는 거는 좋되 너무 이제 단정 짓고 몰아가는 행동은 좋지 않은 것 같긴 해요. 아무튼 그래도 승우 오빠랑은
뭔가 불편한 감정이 항상 있었는데
오늘 이렇게 좀 얘기를 함으로써 그냥 이제 편한 오빠가 된 것 같아가지고.
오늘도 의미가 있는 하루였다.